이십 대. 어, 안 된다. <laughs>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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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안녕하세요. 시작이반 시반입니다. 오늘은 담양을 가고 있습니다. 담양의 죽록원과 메타세콰이어길을 갈 예정이에요. 담양은 광주에서 근교로 갔다 오기 좋은 라이딩 코스입니다. 광주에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소요되고 제가 가장 많이 가는 라이딩 코스이기도 해요. 지금부터 단돈 만원으로 담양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도착했다. 여기가 죽록원인데 어디다 세워놓지 차를? 어? 안녕. 헉? 빠른 포기. 아. 어? 안녕. 그래, 먹을 것도 없이 너를 꼬시려고 하면 욕심이지. 아. 안녕하세요.
네, 몇 분인가요?
한 명이요?
한 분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서 오세요.
어, 지도가 있다네요. 다시 지도 받으러 갑시다. 너무 더운데? 음... 아, 그거예요? <laughs> 이거 뭔가 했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은 표는 주머니에 넣고요. 이때 저는 주머니에 넣지 말고 지갑에 넣었어야 했습니다. 지도를 봅시다. 어, 여기가 저희 위치고 정문까지 걸어갔다 오면 되네요. 음, 근데 처음 와봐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일단은 무작정 직진해봅시다.
지도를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모험 떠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laughs> 오, 근데 벌써부터 사진 스팟 찾았는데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아요. 잠깐만요. 뭐 아직까지는 그냥 현장 체험학습 온 것 같아요. 현장 체험학습 가면은 초딩 때 보면 이런 곳 무조건 방문하지 않나요? 이런 옛날 가옥. 사실은 여기에 어떤 역사가 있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고 온 건 아니거든요. 가까워서 온 거라서 날이 더워가지고 사진은 잘 나올 것 같은데 땀이 주룩주룩 나네요. 어? 재밌어 보이는 거 있다. <laughs> 그래서 좀 꼼꼼히 둘러봐야 된다니까요. 이런 것도 안 즐길 수 없지. 삼천 원이나 쓰고 들어왔는데 안 즐길 수 없어. 재밌겠다. 이거 어떻게 타지? 그냥 발로 밟는 건가? 앉아서 타야 되나? 줄이 꼬아져 있네. 됐다. <laughs> 오, <laughs> 어렸을 때로 돌아가는 것 같아. 트위터에 그네 있으면은 삼백육십 도로 한번 회전해 보려고 다들 한 번쯤 시도해 보지 않았나요? 저 무서워서 삼백육십 도까지는 아니고 거의 한 넘어가기 직전까지? 한 바퀴 돌기 전까지만 해본 기억이 나요. 다행히 쳐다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네. 이제 가야겠다. 너무 덥다. 아, 초반부터 에너지를 너무 뺀 것 같은데? 어? 신발이 있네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들어가도 되나? 예? 어떤 거요?
이 양반들은 자고 잠잘 사람들.
아, 여기 민박이에요? 아, 뭔지 몰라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무례를 범할 뻔했네. 여기서 민박하시는 분들은 다 저렇게 한 번씩 관광객들이 호기심에 문을 한 번쯤 두드려 봤을 것 같아요. 아, 시원하다.
반대편에서는 커플로 보이는 관광객분이 사진 찍고 있네요. 아, 그리고 저 멀리 음료수 자판기도 보이는데 사용 금지라고 적혀져 있고, 저 커플분들이 찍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도 사진을 찍고 싶은 욕심이 좀 나네요. 저희가 좀 스팟 같은 곳인가? 하, 자전거 타고 관광하면 되게 편하겠다. 근데 오늘 우리는 여행에 만원으로 여행을 충분히 즐겨야 되기 때문에 저거 사치입니다, 사치. 저기. 오! 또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후, 어, 날파리. 답없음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럼 뭐 옆으로도 들어가지고요. 그냥 빅 사이즈.
찍어야 되니까. 니는, 니는 답 없다. 니는 하지 마라. 저 이십 대들.
괜찮아.
이십 대, 니는 이십 대. 야, 저기 찍고 있다.
어, 어, 정말 저는, 아,
예. 저쪽에 동영상 찍.
어, 빨리 할게요.
아, 해.
어휴. 삼십 대. 이십 대. 어이, 안 된다. <laughs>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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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
아, 담 걸릴 뻔했어.
안 된다. 삼십, 삼십 대들아.
아. 네, 좀 자존심 때문에 이십 대 한 번만 더 도전해 볼게요. 아, 아까 통과하다가 담 걸릴 뻔했거든요. 제가 유연하질 않아서 <laughs> 이십 대 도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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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정말 좋나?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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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아파. 아.
여기는 죽초액 한옥 쉼터 족욕장인데 이제 칠천 원 남아가지고 할 순 없거든요. 이거 하고 메타세콰이어길을 방문할 예정이라서 여기를 해버리면 저녁을 못 사 먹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만 보고 할게요. 아, 죽초액으로 족욕을 하는데 발냄새 제거하고 살균, 좀 무좀 있으신 분들이 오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돈이 없으니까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고 다음에 옵시다. 출구. 걱정했던 것보다 크진 않네요. <laughs> 다행이다. 넓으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 마음으로 있었는데 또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정문 쪽은 전통 공예품을 살 수 있는 기념품 가게와 간식거리를 살 수 있었어요.
오.
여러분에게 먹는 모습도 보여주고 싶지만 예산 밖이라 저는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어. 와. 뭐지? 야, 왼쪽 주머니에다가 칠천 원 넣어놨거든요? 없는데요? 와, 진짜 어떡하지? 아, 어? 잠깐만. 맞나? 어? <laughs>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아, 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연출이 아니라 <laughs> 칠천 원이 없어졌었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여기서 카메라 잠깐 정리한다고 주머니를 뒤졌었는데 다행히 표랑 칠천 원 같이 있어요. 아, 진짜 밥 못 먹는 줄 알고 아, 진짜 눈물 날 뻔했어. 이게 칠천 원 잃어버리면 아무튼 만원 챌린지가 끝이 나는 거잖아요. 아, 아, 진짜. <laughs> 진짜 다행이다. 다행히 칠천 원 찾았으니까 아, 안 되겠다. 여기서 주머니 넣지 말고. 아씨, 날파리. 아까, 아까부터 날파리가 계속 붙네. 아, 아무튼 다행이다 진짜. 아, 아, 가방도 뒤졌는데 안 나와가지고 걱정했었는데 다행이네. 국수 먹을 수 있다. 아, 여기는 죽녹원 근처에 있는 국수거리인데요. 오천 원의 예산으로 먹을 수 있는 든든한 식사가 있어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멸치국수 하나 주세요.
아, 멸치 하나 안으로 들어가세요. 아니면 안에 좀
아니, 좀 시원하죠? 네, 안에 들어갈게요. 아, 도저히 밖에서 먹을 날씨가 아니라서. 네.
국수는 오천 원이라는 가격이 무색하게 양이 정말 많고요. 국물이 호불호 없는 맛인데 칼칼한 느낌이라 시원한 국수입니다. 반찬으로는 김치, 콩나물, 단무지가 나와요. 특히 단무지가 정말 별미였습니다. 나머지 반찬도 맛있고요. 국수집은 또 반찬이 중요한 거 아시죠?
먹다 보니 한 아이가 저에게 관심을 가집니다. 근데 저 아이는 제가 구독자 영 명인 걸 알까요? 커피까지 마시고 나니 이제야 좀 정신이 드네요. 역시 사람은 뭐든 간에 배를 채워야 되나 봅니다. 해가 지기 전에 메타세콰이어 길에 왔고요. 이제 남은 이천 원을 쓰러 갑니다. 여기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입장료가 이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이 코스를 끝으로 제 만원 여행 챌린지는 끝이 나게 됩니다. 사람이 없네? 어, 뭐지? 어, 혹시 지금은 무료 입장이에요?
네, 여섯 시는 무료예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 이천 원을 쓸 줄 알았는데 여섯 시 이후로는 무료라 그러네요. 오, <laughs> 공룡이다. 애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곳이네요. 여기가 메타세콰이어 길의 다른 입구인가 봐요. 근데 뭐 딱히 뭐가 있을 것 같진 않아서 풍차 한번 들어가 볼까요? 풍차. 오,
마법. <laughs> 그냥 거미줄에 매달린 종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의 입구. 이 친구 양치를 잘 안 했나 봅니다. 이빨이 썩어가지고 발치를 많이 했네요. 임플란트 안 해주나? 뭐 특별히 뭐가 있는 것 같진 않아서 이쪽은 더 깊게 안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차 어디로 갖고 와? 말도 안 돼.
메타세콰이어 길은 가로숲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옆에는 맨발로 가는 길도 있습니다. 다시 돌아올 때는 맨발로도 가보았는데요. 끝부분과 중간에 작은 부분만 푹신한 찰흙 느낌이고 나머지는 아스팔트를 맨발로 걷는 느낌이었습니다. 인간이 왜 신발을 신게 된지 알게 되었습니다.
어, 끝이 보인다. 다 왔어요, 거의. 오늘 진짜 오랜만에 많이 걸었어요. 날도 이제 조금씩 어두워져 가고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칠 분. 집에 가면은 거의 뭐 씻고 그러면 아홉 시 되겠네요.
오늘이 만원 챌린지 총 지출 팔천 원, 남은 금액 이천 원. 성공! 다음 시간에 만나요.